안축의 파워를 올려서 안축 공격을 자신 있게 차는 법에 대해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공을 족구의 원리도 이렇게 똑같다. 둘, 셋, 어이! 둘, 셋, 어이! 안녕하세요, 최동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안축의 파워를 올려서 안축 공격을 자신 있게 차는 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족구화를 벗고 일반 운동화를 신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제 자세로 보여드리기보다는 좀 정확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족구화를 들고 공을 어떻게 타격하고 어떻게 끌어오고 정확하게 타격하는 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신발을 벗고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안축의 무릎을 펴야 되냐 굽혀야 되냐, 이 설명이 있었는데 쉽게 설명드릴게요. 무릎을 굽혔다 피는 힘으로 차는 건 아니에요. 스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무릎이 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굽혔다 피는 힘으로 이제 공의 파워를 전달하는 거는 아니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족구 공격의 정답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렇게 찰 수는 있지만 제가 아는 이제 제가 차는 타법, 그리고 제가 그동안 배워왔던 걸로는 무릎을 굽혔다 피는 힘으로 차는 건 아닙니다. 왜 그런지를 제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손에다가 족구화를 꼈는데 이 팔목을 무릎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굽혀진 상태, 자 이게 발이니까요. 굽혀진 상태에서 공이 있는 데까지 쭉 도달을 하고 그 다음에 굽혀진 상태로 계속 밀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굽혀져서 와서 굽혀져서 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발이 공을 쭉 밀어내고 끝까지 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굽혀오는 거에서 힘을 실어 오고 그 다음에 전달을 해서 보낼 때도 굽혀진 상태에서 보낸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다리가 쭉 자연스럽게 펴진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준비된 상태에서 굽혔다 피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고 굽혀진 상태로 와서 굽혀진 상태로 보낸 다음에 마지막에만 끝에 이제 자연스럽게 펴지는 그런 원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격투기를 하거나 복싱을 볼 때 보면 팔을 다 핀 상태로 이제 무릎을 핀 상태라고 쳐서 이렇게 피고 공격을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잽을 날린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피는 힘은 사실 잽이 강력한 공격은 아니잖아요. 툭툭 이제 견제를 하거나 데미지를 조금씩 조금씩 입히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결국엔 마지막에는 이제 자기의 주 팔, 오른발잡이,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을 뒤에서부터 굽혀진 상태로 당겨와서 이제 당겨오는 힘, 그리고 마지막에 살짝 피는 힘으로 이렇게 힘을 전달하거든요. 그래서 족구도 똑같은 거예요. 굽혀진 상태로 와서 굽혀진 상태로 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굽혀져서 당겨와야 이제 힘을 당겨오는 힘도 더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이게 핀 상태에서 끌고 오면은 이제 당겨오는 이제 힘도 뭔가 좀 부자연스럽거든요. 그 다음에 애초에 굽혀진 상태에서 그냥 이 단순하게 피는 힘으로만 치기에는 파워가 약한 거예요. 그래서 굽혀진 상태에서 힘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무게중심으로 최대한 당겨져 있는 상태에서 끌고 오면 오는 힘으로 힘을 전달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족구의 원리도 이렇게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무릎을 굽혔다 피는 힘으로 차는 건 아니에요. 그 부분도 일부분 있지만 대부분의 파워는 굽혀진 상태에서 당겨와서 굽혀진 상태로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공을 어디에 두고 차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자, 우리가 안축을 차서 보낼 때 보내려고 하고자 하는 방향과 공이 90도인 상태예요. 제가 보내려고 하는 방향으로 보고 차는 게 아니라 90도 틀어진 상태로 자세를 잡은 상태로 공의 위치는 내 발이 타격할 때는 내 가슴 앞에 있어야 돼요. 한 왼쪽 가슴 앞에 정도 공이 있어야 되지만 내가 공을 살짝 앞에다 둘 거거든요. 내 디딤발보다 살짝 공 하나 앞에 또는 내 왼쪽 어깨 앞에다가 공을 둔 상태로 이제 스윙이 들어가게 되면 내가 무게중심이 앞으로 진입을 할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타격을 할 때는 이렇게 내 가슴 앞에 무게중심을 두고 공이 맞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른발잡이기 때문에 오른발의 자세가 이렇게 준비가 될 거예요. 왼발 디딤발보다 조금 더 뒤로 빠져서 이렇게 준비가 되는데, 자, 이게 제 오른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지금 제 오른발은 지면에 있잖아요. 지면에 있는 상태에서 공을 향해서 다리를 들고 타격을 할 건데, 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공을 어떻게 보낼지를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할 때 보면은 다리가 이렇게 들고 다리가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공을 어떻게 밀어낼 건지, 이 공을 가지고 공 앞쪽에 스윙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이 공까지 내 다리가 어떻게 당겨져 오느냐, 이 공을 타격하기 전까지의 구간이 훨씬 중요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을 어떻게 보낼지를 생각하지 마시고 공까지 내 다리가 어떻게 당겨져 오느냐, 이거를 더 연구를 많이 하셔야 돼요. 내가 스스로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어떻게 당겨 와야 되느냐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오른쪽 다리 스윙하는 발은 지면에 있잖아요. 그래서 공을 타격하려고 하다 보면은 공 쪽으로 내 다리가 바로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다리를 들었을 때 정작 얘를 밀어내는 이 뒷구간이 엄청 짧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파워가 안 실리는 거예요. 자꾸 앞으로 보내려고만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뒷구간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내가 다리를 들었을 때는 이 공까지 내 다리가 얼만큼의 구간을 형성을 했느냐, 이거의 힘이 좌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30cm다. 그럼 이만큼의 파워를 내가 전달할 수 있는 거고, 또는 내가 유연성이 좋고 타격하는 법을 많이 터득을 했다 라고 하시면 점점 점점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이 끌고 오는 구간, 최전부 선수 중에 박서호 선수나 전희진 선수를 보면 이 끌고 오는 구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유연성이 좋아서 이 공에 타격되는 이 높이보다 뭐 하나나 두 개 정도 다리가 더 들려진 상태에서 땡겨로 오거든요. 그래서 밀어차기에 이런 구질이 굉장히 좋게 형성이 되는 건데, 이 뒷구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리를 들었을 때 이 공 뒤쪽으로 다리가 들려진 상태에서 최대한 이 땡겨오는 거에 집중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공이랑 제 무게중심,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보면 이 오른쪽 다리가 뒤쪽으로 많이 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서 공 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는 게 아니고, 다리를 들게 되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과 공과 직선인 상태에서 뒤에서 딱 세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손으로 설명드리면, 자, 이 상태에서 다리가 들려서 이렇게 진입이 되는 게 아니고, 다리가 들렸을 때는 공 뒤로 다리가 들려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진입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이렇게. 그래서 높낮이도 신경 써야 돼요. 내가 밑에서부터 올라와서 상향 스윙이 되면 안 되고요. 다리가 미리 들린 상태에서 적어도 동일선상 수평인 상태에서 진입을 하거나 그거보다 조금 더 위에 들려진 상태에서 진입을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높낮이가 아닌 좌우도 마찬가지예요. 들렸을 때 이쪽 내 몸 쪽에서 공 쪽으로 진입되는 게 아니고 공 뒤에, 직선인 뒤에 상태에서 높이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윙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런 원리로 공의 파워를 더 높이, 내가 가진 파워를 더 상향시킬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거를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로 무릎을 굽혔다 피는 힘으로 차는 건 아니다. 그래서 거기에 너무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당겨와서 굽힌 상태로 보낸다. 무릎이 펴지는 거는 마지막에 자연스럽게 펴지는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윙을 할 때는 내가 이 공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 공의 앞에 구간을 생각해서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공까지 내 다리가 어떻게 당겨 오느냐, 이 공의 다리가 도달하기 전에 이 뒷구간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80대 20, 뒤에서 80 정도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스윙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20% 내 다리가 마지막까지 어떻게 끝까지 보내지는지에 따라서 내 안축의 파워가 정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내 다리가 상향 스윙되지 않고, 그 다음에 이 몸쪽 안쪽에서 바깥으로 뻗어나가는 게 아니라 다리가 들렸을 때는 공이랑 동일선상에 수직인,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의 수직인 뒤에서 다리가 당겨져 와야 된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축의 파워를 올리고 자신 있게 공격할 수 있는 저만의 노하우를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오늘 설명드린 거 외에도 지난번에 공격 영상이 있거든요. 우리 PD님이 이쪽이죠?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 주실 건데 그 영상이랑 같이 번갈아 가면서 참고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안축이 영상 하나로 모든 게 다 설명되기가 어려워요. 너무 세부적으로 설명드릴 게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 그리고 저번 영상, 앞으로도 이 안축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을 더 많이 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계속 지켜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면은, 우리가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잖아요. 매주에 한 번씩은 꼭 강의 영상을 찍어 드리려고 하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셋, 어이!